현재 기아 타이거즈의 질주를 막을 팀이 존재할까요? 기아가 전날의 패배를 설욕하고 케이티에게 역전승으로 승리를 획득했는데요. 제임스 네일과 김도영의 활약에 힘입어 효율적인 승리를 기록했습니다. 선발 마운드의 약점까지 보완하면서 불펜들까지 다시 재정비가 완료된 기아가 이 위인 엘지와 두 게임 반차의 선두를 질주하면서 앞으로 전망을 밝게 했는데요. 최근 이의리와 임기영이 부상에서 복귀하면서 강한 임팩트를 보였고 신규 외인 투수까지 영입하면서 더욱 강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오월 초 윌크로우와 이의리의 선발자리가 공백이 되었을 때만 하더라도 이범호 감독은 반반 승부를 주문했는데요. 어려운 시기를 그냥 버티자고 했습니다. 결국 원하는 대로 절반 이상의 승리를 거두면서 위태로웠던 선두를 지켜냈죠. 그로 인하여 팬들의 불만은 있었지만 선수들 간에는 더욱 응집되고 자신감을 갖추는 분위기를 형성했는데요. 이범호 감독의 형님야구나 믿음야구가 비판을 받기는 했지만 결국 선수들이 대부분 믿음에 응답하면서 가끔 경기의 키맨이 되기도 했죠. 솔직히 이범호 감독의 형님야구는 전략적이지는 않지만 선수 멘탈 회복에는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 소크라테스는 완벽하게 살아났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최근 중요한 시점에 자신의 역할을 해주면서 다시 존재감을 뽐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기아의 현재 상황과 앞으로의 전망에 관하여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아가 다섯 게임 연속 만원 관중에 힘입어 전날의 패배를 설욕했는데요. 외인 에이스 제임스 네일의 호투와 내야수 김도영의 활약으로 역전승을 일궈냈습니다. 김도영이 열네 번째 홈런을 기록하면서 선두인 강백호와 두 개 차이인 사 위로 순위가 상승했습니다. 또한 제임스 네일은 아흔네 개의 투구로 칠 이닝까지 강력한 피칭을 기록했고 일 실점이지만 비자책으로 기록되면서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사팔까지 떨어졌고 규정이닝 투수들 중 유일한 일 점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선두에 위치해 있죠. 김도영도 두 경기 연속 홈런을 가동하면서 더욱 전망을 밝게 하였습니다. 기아 선발 제임스 네일은 칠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이 볼넷 칠 탈 삼진 일 실점 비자책 역투로 승리의 주역이 되었는데요. 네일은 시즌 칠 승째를 따내면서 다승 단독 선두에 오르며 팬들을 기쁘게 했습니다.
평균 자책점은 일 점 사팔로 끌어내리며 단독 일 위를 유지하면서 최고의 시즌을 보내고 있죠. 네일의 유일한 실점은 영 대 영으로 맞선 삼 회에 나왔는데요. 선두타자 배정대에게 땅볼을 유도했지만 삼 루수 실책으로 출루를 허용했습니다. 이어 신본기의 희생번트로 몰린 일 사 이 루에서 김상수에게 우중간 적시타를 맞으면서 선취점을 줬습니다. 그 후 네일은 추가 실점 없이 케이티 타선을 틀어막았는데요. 네일이 버티자 기아의 타선도 다시 힘을 냈습니다. 기아는 사 회 이우성의 안타와 소크라테스의 땅볼로 연결한 이 사 이 루에서 터진 김선빈의 중전 안타로 동점에 성공했는데요. 오 회에는 선두타자로 나선 김도영이 케이티 선발 육청명에게 열네 번째 솔로 홈런을 터뜨리면서 역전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 대 일로 앞선 칠 회 말에서 이 점을 더 추가했는데요. 나성범의 안타와 이우성의 볼넷으로 만든 이 사 일 이 루에서 소크라테스의 우전 안타, 그리고 상대의 실책과 김선빈의 우전 적시타 등을 엮어서 사 대 일로 점수 차이를 벌렸습니다. 하지만 기아는 팔 회 마운드를 네일에서 최지민으로 교체를 한 뒤 갑작스러운 위기에 몰렸는데요. 최지민은 선두 멜 로하스 주니어에게 안타를 맞고 김민혁, 강백호에게 연속 볼넷을 헌납하면서 무사 만루의 위기에 빠졌습니다. 분위기마저 넘겨줄 수 있는 상황에서 세 번째 투수로 등판한 전상현이 오재일에게 이루수 병살타를 끌어내면서 한 점만 내주고 후속 장성우를 이루수 뜬공으로 처리하면서 위기에 벗어났죠. 이 병살타는 대수비로 나선 이루수 홍종표가 안타성 타구를 다이빙 캐치로 잡아내 병살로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구 회 마무리 정해영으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기아는 실책을 두 개나 기록하면서 올 시즌 예순한 개의 실책을 기록하면서 이 위인 에스에스지의 마흔일곱 개보다 열네 개나 많은 상황입니다. 그로 인하여 경기를 날리기도 하고 위험에 처하기도 했지만 타격의 집중력과 투수진의 안정성으로 선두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어이없는 실책은 무조건 줄여야 합니다. 수치로 말하자면 가장 실책이 가장 적은 엔씨의 서른일곱 개와 비교하자면 스물네 개나 많은 상황이죠. 아직 젊은 선수들이 많기에 경험 부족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나 우승 경쟁에서 유리한 상황을 획득하려면 반드시 보완을 해야 하는 사항입니다. 기아는 현재 팀 평균 타율과 팀 평균 자책점에서 모든 구단 중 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오십칠 경기를 치르면서 삼십오 승 이십일 패 일 무로 두 달 이상 선두를 지키고 있는데요.
유월 이일 현재 팀 평균 타율은 이 할 구 푼 삼 리이고 팀 평균 자책점은 삼 점 구사로 유일한 삼 점대 평균 자책점의 팀입니다. 팀 평균 타율 이 위인 엘지가 이 할 팔 푼 일 리인 것을 보면 기아의 팀 타율이 대단한 것을 알 수 있으며 팀 평균 자책점 이 위인 두산이 사 점 삼삼으로 차이가 많이 나는 상황이죠. 대부분의 수치에서 역시 일 위라는 것을 보여주지만 여전히 실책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범호 감독은 집중훈련을 통해서라도 수비의 집중력을 키워야 합니다. 또한 제임스 네일의 경기에서 보이는 특이사항이 하나 있는데요. 각 팀의 전략이 제임스 네일을 최대한 공략하지만 투구를 많이 던지게 하는 작전을 펼치고 마운드에서 내려가면 그 다음 이어지는 투수를 집중 공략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제임스 네일의 스위퍼가 너무 위력적이기 때문입니다. 횡으로 휘면서 추가적으로 변화하는 궤적이 크기 때문에 타자로서는 난감한 상황을 맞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기에 대부분의 감독이 전년도의 페디처럼 매우 힘들어하는 투수가 바로 제임스 네일입니다. 실제로 올 시즌 장착한 스위퍼의 위력이 본인의 스타일과 너무 맞아서 대단한 구종으로 변했는데요. 네일의 슬라이드는 대부분 스위퍼라고 보는 경향이 많습니다. 다른 구단의 투수들과 비교해봤을 때 잘 던지고 승리를 못한 경기가 많았기에 현재의 칠 승이 단독 일 위지만 더 많은 승리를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좀 아쉬운 성적으로 생각되지만 대부분의 야구인들이 인정하는 투수로 거듭났죠. 그리고 최근 김도영의 기세가 살아나고 있는데요. 사월 열 개의 홈런을 기록하면서 엠브이피를 차지했지만 오월 들어 장염의 여파로 몸무게마저 빠지면서 컨디션을 회복하는 기간이 길어졌습니다. 맞추는 것은 지속적으로 괜찮은 상황이지만 정타가 잘 나오지 않아 장타력이 많이 떨어졌죠. 하지만 오월에 거의 끝나갈 때부터 다시 타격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열네 번째의 홈런을 때리면서 이전 경기의 홈런까지 연속 경기 홈런으로 분위기 반전을 노리고 있죠. 나성범도 살아나고 있으며 그동안 우려했던 소크라테스도 조금 늦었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자신의 존재감을 느낄 수 있는 활약을 하면서 대체적으로 기아의 타선 전체가 불을 뿜고 있습니다. 이범호 감독은 경기가 끝난 후 수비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준 경기였다며 박수를 보냈습니다. 감독의 말은 김도영의 실책이 실점을 만들었고 홍종표의 수비로 인하여 기아가 무너질 수도 있는 상황에서 기아의 승리의 기폭제가 될 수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반면 네일은 김도영의 실책에 개의치 않았는데요. 한국말로 괜찮아, 괜찮아를 연발하면서 야수들의 실책들도 내가 마운드에 올라왔을 때 이기고자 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크게 개의치 않는다며 선수들을 믿어주는 모양새입니다.
이러한 네일의 응원이 김도영이 더욱 분발했던 계기가 되었을 수도 있는데요. 실책 후 역전 결승 홈런으로 빚을 갚았기 때문이죠. 네일은 추가적으로 열심히 노력하고 나에게 스페셜한 선수이다. 오늘 실수했지만 바로 홈런을 쳐주었다. 내가 던질 때는 무조건 삼 루에 김도영이 있었으면 좋겠다며 응원의 한마디도 잊지 않았습니다. 이러한 분위기가 현재 기아가 선두인 이유인데요. 실책은 많지만 서로 믿고 의지하는 분위기, 그리고 경기에 졌지만 다음에는 무조건 이길 수 있다는 자신감까지 젊은 선수가 많아진 기아는 더욱 젊은 팀으로 변화를 거듭하고 있죠. 일 승 일 패로 동률의 상황인 케이티와의 주말 삼 차전에서 누가 승리를 거둘까요? 이번 경기처럼 선발진이 제 역할을 해주고 타선의 집중력이 돋보인다면 기아의 우세를 점칠 수 있겠죠. 많은 응원 부탁드리며 팀의 짜임새가 점차 완벽해지고 있는 기아의 내일이 기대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